자, 안녕하세요, 이원가입니다. 자, 이번에 잡아볼 적은 니어 소울워커 에녹입니다.
와 볼래?
레벨 오십삼 대쯤 만날 수 있습니다. 물론 그 이전에 처음 만나는 게 있는데 익시드 버전까지 포함한 버전이겠습니다. 네, 천천히 싸워보죠.
이건 바람. 하나 둘 셋.
뭐 기본적으로 빠른 움직임에 근접 공격이기 때문에 그런 것만 좀 조심하면 돼요. 아이고, 닿네요. <laughs> 안 닿을 줄 알았는데 제가 지금 무기가 좋기 때문에 아, 무기 공격이 한 오천 나와요. 그래서 <laughs> 빨리 죽긴 할 거예요, 얘가. 자, 익시드 버전 나올 겁니다. 이제가 본격적이죠.
이번엔 나도 안 빠질 테니까.
자, 익시드로 변할 때는 네, 버그가 심해요.
이건
뭐 기본적으로는 그냥 이렇게 때리면 되겠지만 어, 이놈은 뭐 다른 기술보다는 그런 쪽이 좀 힘들다고.
바람. 하나 둘.
물 잔향 조심하고요. 알고 보면 큰 기술 한두 개밖에 안 쓰기 때문에 어 공격할 것 같은데 이렇게 살짝 살짝 빼주면요, 뭐 그렇게 큰 데미지 없습니다.
할 수 있어.
아주 간단하죠? 얘가 체력이 없어지면요, 어,
이건
자, 체력이 없어지면 톱니바퀴 기술을 쓰는데 이게 버그가 되게 많아요. 움직이는 게 잘 안 보이고 막 투명 공격도 많고 해가지고 이렇게 되면 그냥 빨리 죽이는 게 낫습니다.
하나 둘.
비켜요.
자, 이제 끝내죠. 이게 파티풀에서는 오래 이게 어 이렇게 맞, 맞아요. 막, 막 전체를 공격을 막 맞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빨리 잡는 게 좋습니다. 버그가 엄청 심해요, 진짜. 개인적으로 이거는 좀 고쳤으면 좋다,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, 근데 약간 시스템상 문제가 어 그쪽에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아마 이 버그는 쉽게 안 고쳐질 겁니다. 일본 때부터 그렇대요. 그냥 한 피가 한 열다섯 줄 미만으로 남게 되면 그냥 빨리 죽이세요. 그냥 때려가지고. 내가 지금 이거 피통이 이만큼 있는데 어, 원래 도전할 때쯤 피 삼만밖에 없을 거예요. 한 피 이만에서 삼만? 어, 금방 죽었습니다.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.